5월 10일 토요일 말씀의 실재. 하나님은 당신을 준비시키시고 훈련시키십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107편 7절 또 바른 길로 인도하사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하셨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으로부터 인도하셨을 때 그분은 그들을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로 인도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길이 약속의 땅으로 가는 더 짧은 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그 길을 피하셨다고 말합니다. 그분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을 위해 훈련받지 않았고, 따라서 적이 그들을 대적할 때 두려워서 도망칠 것이라는 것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애굽에서 노예였고 전쟁을 위해 훈련받지 않았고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결과적으로 주님은 그들을 홍해를 지나 광야의 더 긴 길로 인도하셨고, 그곳에서 그들은 하나님의 표적과 기사를 목격하고 그분의 공급을 경험했습니다. 이 여정을 통해 하나님은 그들에게 그들의 치유자 여호와 라파와 그들의 목자 여호와 로히로 자신을 나타내셨습니다. 그들이 결국 전투를 마주했을 때 그들은 하나님을 그들을 위해 싸우시는 그들의 깃발 여호와 니시라고 불렀습니다. 이러한 발전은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들이 더 큰 도전에 직면하기 전에 그들의 믿음과 확신을 준비하고 훈련시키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당신은 왜 특정한 일들이 당신의 삶에서 일어나는지 궁금해 할 수도 있습니다. 거듭난 지 몇 년이 지났지만 당신의 기도에도 불구하고 설명할 수 없는 상황들이 있을 것입니다. 긴장을 풀고 하나님의 과정을 신뢰하십시오. 나는 배우고 성장하고 있습니다. 나는 그 길을 가고 있습니다. 라고 선포하십시오. 하나님께 영광 드립니다. 아멘. 제가 15세에 처음으로 집회를 열었던 기억이 납니다. 저는 집회 전에 집집이 방문하고 거리에서 복음을 전하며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곳이면 어디든지 갔습니다. 저는 직장인들의 점심시간에 학교에서 어린아이들에게 그리고 저와 같은 또래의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모든 사람이 제 말을 들은 것은 아니었지만 그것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전파하라고 말씀하셨고 저는 그분께 순종했습니다. 당시 저는 좋은 결과를 냈지만 오늘날 우리가 경험하는 것과 비교할 수 없었습니다. 제가 성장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제가 한 번에 2만 명에게 설교하도록 하지 않으셨습니다.
제가 준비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 정도의 숫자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더 많은 것이 필요했고, 저는 그 능력으로 성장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저는 한 번에 수백만, 수십억 명의 사람들에게 사역합니다. 우리는 종종 일이 빨리 진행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빠른 자동차와 컴퓨터를 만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태초부터 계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신성한 방식, 때, 목적에 따라 일하시며 우리 앞에 놓인 일들을 준비하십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실 때 그들이 최종 도착해야 할 곳은 광야가 아니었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곳, 바로 가나안 땅의 삶을 백성들에게 주기 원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우리는 바로 가나안 땅에 그곳에서 태어난 자들입니다. 우리는 배우고 성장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길을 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전보다 전진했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과정을 신뢰하며 나는 앞으로만 가고 위로만 전진하고 있다는 것을 인식하며 따라갈 때 그 열매는 반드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앞으로의 인생에서 무엇이 될지는 그동안 하늘 아버지와 함께하면서 이룬 것에서 시작됩니다. 우리가 크다고 결정하면 우리는 큰 존재이며 그것이 전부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당신은 더 이상 이류 인생에 안주하지 않는 지점, 곧 하나님을 위해 작은 일을 행하는 데 만족하지 않게 되는 지점에 이르러야 합니다. 오히려 그저 그런 큰 일이 아니라 과감하게 아주 커다란 일을 하고 싶어지며, 안 됩니다. 하나님을 위해 그 일은 할 수 없어요. 그것은 너무 작습니다. 라고 말해야 하는 때가 있어야 합니다. 내게 있어 해외 선교는 체력적으로나 여러 가지로 아주 큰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나와 거리가 멀었던 선교조차 하나님 안에서 작은 일로 여겨집니다. 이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의 정체성이 바르게 인식된 후에 변모된 어떤 분의 고백입니다. 태어난 아이들 모두가 동시에 걷기 시작하지 않습니다. 어떤 아이는 다른 아이보다 먼저 걷습니다. 어떤 아이는 업고 가는데 아이 스스로 걷겠다고 내려달라고 합니다.
반면 다른 아이는 혼자 걸으라고 내려놓으려고 하면 우는 아이가 있습니다. 어떤 아이는 주변 사람들이 걷는 것을 보면 자신도 걷고 싶어 합니다. 아이들이 걷는 것은 나이에 따르는 것이 아닙니다. 그 아이의 결정을 따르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하기에는 너무 작아 보이는 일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고정관념을 가지고 일 자체를 바라보면 큰 일이지만 위에서 소개한 어떤 분의 고백처럼 주님께 시선을 맞추고 주님의 그 광대하심의 확대경을 갖다 대는 순간 문제는 아주 작아지고 주님은 한없이 크신 분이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기어다니기로 결정하는 한 우리는 기어다닐 것입니다. 심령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어떤 환경 앞에 서 있으십니까? 필요한 것은 심령으로부터 환경을 다스리기로 선택하십시오. 그렇게 되기로 선택하는 모든 것이 당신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당신의 자리를 선택하십시오. 하나님은 당신이 심령에 품고 있는 꿈이 이루어지게 하려고 당신 안에 살고 계십니다. 데이지 오스본은 말합니다. 소유의 근거에서가 아니라 존재의 근거에서 일하십시오. 왜냐하면 당신은 어떤 존재냐에 따라 소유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참고 성경입니다. 출애굽기 13장 17절에서 18절. 파라오가 백성을 가게 하였을 때에 블레셋 사람들 땅에 있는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이르시기를 혹시 백성이 전쟁을 보면 뜻을 돌이키고 이집트로 되돌아갈까 염려하노라 하셨기 때문이라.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홍해의 광야길을 통해 백성을 인도하시니 이스라엘 자손이 이집트 땅에서 나와 무장한 채 올라갔으며. 아멘. 로마서 5장 3절로 4절. 그리할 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도 기뻐하나니 이는 환난이 인내를 이루고 인내가 체험을, 체험이 소망을 이루는 줄 우리가 알기 때문이라. 아멘. 야고보서 1장 2절로 4절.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에 빠질 때에 그것을 다 기쁨으로 여기라. 너희 믿음의 단련이 인내를 이루는 줄 너희가 아느니라. 오직 인내를 완전히 이루라. 이것은 너희가 완전하고 완벽하여 아무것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내가 가야 할 길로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위해 정해진 승리와 탁월함의 삶을 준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내 삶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을 성취할 수 있는 능력과 역량을 키우며 하나님의 신성한 지혜와 타이밍을 신뢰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새로운 피조물 고백 기도. 그리스도와 나는 동일시 되었습니다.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고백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그러나 나는 아직도 살고 있습니다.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살고 계십니다. 내가 육체 안에 살고 있는 이 삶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해 자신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나의 속사람은 아버지의 영으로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강합니다. 믿음으로 그리스도께서 내 심령에 살고 계십니다. 나는 사랑 가운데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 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를 알고 소유하게 되기를 열망합니다. 머리로 하는 단순한 지식을 초월하여 그리스도께서 얼마나 나를 사랑하시는지를 나는 압니다. 나는 하나님의 충만하심으로 가득합니다. 나의 몸은 하나님 그분으로 충만하고 차고 넘칩니다. 그분의 임재가 항상 가장 풍성하게 나와 함께 하십니다. 내 몸은 어둠이 전혀 없이 빛으로 가득합니다. 하나님은 빛입니다. 나의 몸은 하나님의 본성과 능력으로 충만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몸 안에 계시기 때문에 나는 온갖 충만한 신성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내 안에 계십니다. 그리스도는 나의 영광의 소망입니다. 그리스도는 내가 기대하고 볼 수 있는 영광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내가 하나님 아버지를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도록 아들의 영을 내게 보내주셨습니다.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아빠 아버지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라고 기도합니다. 아버지께서 예수님께 주신 것과 똑같은 영광을 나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 영광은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라고 말합니다. 나는 하나님과 하나입니다. 그리스도는 내 안에 계십니다. 나와 그리스도는 하나입니다. 나와 나의 아버지는 하나입니다. 나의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통하여 일하십니다. 이를 통하여 세상은 아버지께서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내 안에 살게 하셨다는 것을 압니다. 이로써 세상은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사랑하신 것과 똑같이 나를 사랑하셨다는 것을 압니다. 기름 부음 받은 분인 그리스도께서 내 육체 안에 살고 계십니다. 아버지께서 내 안에 살고 계십니다. 나와 아버지는 하나입니다. 그리스도인인 나는 법적으로 하나님의 아들일 뿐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하나님의 실제적 아들이 되었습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라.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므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릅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신 것은 우리로 그 안에서 살게 하려 하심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서 사셨던 것 같이 우리도 이 땅에서 모든 것을 다스리며 살아갑니다. 난 질병을 거절합니다. 실패를 거절합니다. 나는 나를 사랑하시는 그분으로 말미암아 정복자보다 더한 자입니다. 나는 축복받은 자입니다. 내가 가는 곳마다 복이 따라갑니다. 예수님께서 영생을 가져오셔서 나는 예수님과 같은 종류의 삶을 삽니다. 나는 복의 언약궤입니다. 난 이 땅에서 왕과 같이 살아갑니다. 왕의 말에는 권위가 있으므로 나는 왕과 같이 말합니다. 그러면 그 말은 말한 대로 역사합니다. 나는 보통 사람이 아닙니다. 아멘.